오늘 그 쿨러가 어제처럼 나올란가 모르겠는데 마리수는 안 나와도 되는데 좀 사이즈만 좀 컸어요. 자잘한 건 좀 버리고, 저도 한 24, 22 이 정도 되는 거는 가져가거든요. 아, 너무 자잘한 거는 막 집에 가져가면 손질하기 귀찮아가지고.
요즘 내 솔직히 지그헤드 벌크 타입 말고 이런 단가 수량 몇 개 안 되는 이런 건 내 처음 써본다.
그러니까요. 저도 절대 안 썼는데 미친 짓이라고 그랬어요. 근데 좋은 고기를 잡다 보니까, 볼락 잡다 보니까 쓰게 되더라고요. 확실히 바늘 질이 틀려요. 한 마리만 안 놓쳐도 바늘값 나오는데.
웜은 뭐 짱대 뭘로 해요?
저는 짱대는 2.2 클리어 타입 달아놨거든요.
2.4, 2.2?
색깔 크게 안 타더라고요 요새. 클리어랑 화이트랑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 요새는 그냥 다 잘 물어요 요새. 웬만하면 뭐 고기만 있으면 물지, 고기가 없어서 그렇지. 볼락은 고기만 뜨면은 무조건 물어요. 제가 짱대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진짜 이거는 그 기술이 없는 것 같이 보여도 그것도 기술이에요. 그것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담궈 놓으면 절대 안 뭅니다. 자, 여기 몰 있잖아요. 이거를 저는 항상 이렇게 이제 다 받쳐 가지고 멸치처럼 생각하고 계속 끌고 다니는 거예요. 이게 천천히. 그러면 씩 나와가지고 받아 먹어요. 시커먼 게 나와요. 그리고 뭐 여기 밝은 쪽도 있고 어두운 쪽도 있잖아요. 어두운 쪽도 한번 슥 들어갔다 그 저 사이에도 잘 나오거든요. 여기서 절대 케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안 물어요. 여기 봐봐요. 지금 내 루어를 보세요. 지금.
아, 그래 지금 해야 된다고?
예, 그렇게. 지금 내 루어 지금 5cm에서 깊어봤자 10cm로 움직이는 거 보이죠? 멀리서 봐도 멸치같이 보이잖아요. 이렇게 끌고 다녀야 돼요. 이렇게. 근데 이거를 계속 끌고 다니면 힘드니까 전갱이 치다가 먹이 활동하네 볼락. 그러면 먹이 활동하는데 막 여기서 딱 또 올랐다. 그럼 앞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해주면 또 먹어요.
어디? 올라갔다가
아니, 이제 올라가. 그럼 저기는 아까부터 집어등 펴놔서 그렇고. 그러니까 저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지점에다가 진짜 멸치처럼 수면에 딱 띄워주면.
이렇게 끌어줘야 된다.
오! 오!
바로 잡으셨네?
우와! 와! 와!
왜요?
깜짝이야! 볼락 잡았어요, 진짜. 예. 와, 실력이 좋으신 건지, 선생이 좋은 건가? <laughs>
코스에 올라가요?
그 사이에 볼락 잡으셨어요. 또 19는 되겠다. 아, 18? 18 정도 되겠네.
어휴, 축하드립니다. 아, 돼지야. <laughs> 너는 이래 빨리 잡을 줄은 몰랐네. 오, 사이즈 좋다. 사이즈가 이 정도면은 괜찮죠. 수심이 안 맞아서 그런가 봐.
좀 깔아볼까?
입질 안 오네. 오, 사이즈 좋다.
사이즈 괜찮아요?
이 정도면 뭐 죽이죠. 아유, 무게를 좀 올려보지요. 어차피 지금 다 수면에서 물거든요.
그래요?
예, 안 가라앉히고
수면에서 땡기고 있는데 이렇게 반응이 없네.
수면에서 무는데 완전
그래요?
캐스팅 하자마자 바로 텐션 잡아주고 수면에서 무는데.
지금 뭐 넣어도 보고 위에서 끌어도 보는데 그냥 안 무는데.
잠깐만요. 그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왜 안 물지?
무슨 모르겠어요.
1g이에요?
네, 이거랑.
이걸 안 물어. 저 우엔들이에요, 이거.
어. 어? 내 걸로는 안 먹고 이걸로 무네.
오, 선발 좋죠?
내 걸로 안 잡히고 이걸 잡히고 그래.
그러게. 희한하네. 이유가 뭘까요?
이거 안 맞아요.
쇼크리더? 목줄. 목줄이 너무 굵어서 그런가? 목줄이 흰 줄이라서.
사이즈 괜찮은데
일단은 제가 목줄만 한번 바꿔볼게요. 그걸로 놀고 계세요.
팽이 때문에 그런가?
케미는 문제 없을 거예요. 케미는 문제가 없. 이 줄 타는 것 같은데.
아, 괜찮다.
내가 봤을 땐 줄 타는 것 같아. 줄이 너무 뻣뻣해. 지그헤드도 똑같고 다른 건 낚싯대 몸도 똑같은데 낚싯대만 다른데.
응, 바로 먹고. 내 걸로 계속 던지다 안 물더만 이걸로 한 방 던지니까 바로 무네.
이게 희한하네. 줄이 아무래도 이거도 1.5도 굵은데 이거는 2호 넘겠는데요, 줄이.
어떤 거 앞에 쇼크리더?
예.
2호 넘겠는데? 줄 타는 것 같은데. 그래서 줄
아, 그렇게 안 하네, 진짜.
바꿔가지고 줄 해보면은 답이 나올 것 같아. 네, 하고 계세요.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뭐가 문제인지. 이게 아주 미세한 부분에서 뭔가 다르면은 안 물거든요. 오호. 오, 사이즈. 오, 이 정도면 준수하다. 딱 22.
방생까지 너무 왔어, 왔어.
왔어요?
왔어.
이제. 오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.
불 탔나봐, 그죠?
줄 탄 것 같아요.
이거 사이즈 제법 괜찮네.
저 정도면 손맛 보고, 입맛도 보고.
응. 오늘 집게도 제대로 쓰고. 아이고, 아이고.
오, 오늘 사이즈 다 좋은데? 그래도 사이즈가 좀 괜찮은 게 나와서 다행이다.
어제보다 괜찮다는 거죠.
어제는 너무 쫓겨난 것만 나와가지고. 오, 이제 피딩 만난 것 같은데.
얘 작다. 어, 너무 잘못하면 또 내 맨날 헛방 치고 있기 때문에.
그러니까 좀 뭔가 아주 미세한 차이에, 그리고 목줄을 조금 제가 케미를 올렸어요.
그래서 이제 좀 더 올렸어.
예. 조금 간섭 덜 주려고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제 감 잡았는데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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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역시 고기는 잡혀야 재밌나 봐.
맞아요. 무슨 고기든 잡혀요, 재밌어요. 오, 깜짝이야. 오, 오. 오늘 3단 채비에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전에 3단 채비가 재미를 봤거든요. 대부러질라. <laughs> 자, 3단 채비. 자, 위에부터 04, 04, 06, 지그헤드 0.4g, 0.4g, 0.6g. 저번에 3단 채비 짱대로 한번 했었죠. 한번 대부러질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마리가 다 물어줄까? 오호호, 오오오, 물긴 문다. 드래그을 좀 쪼아놔야지. 와, 물었고요. 한 마리 물었고. 오오오오, 오오, 오호, 사이즈 좋다. 우와, 이 정도면 대박이다. 오, 사이즈 좋아. 아, 전갱이 전용 지그로 22. 더 좁아야 되네, 드래그을. 대부러지는 거 아닌가 진짜. 세 마리 물어가. 오, 오, 사이즈 봐라. <laughs> 오, 와, 전갱이 사이즈 좋다. 우와, 전갱이가 막 날라다니네. 세 마리 다 물어야지 그림이 나오는데. 세 마리가 다 물어. 한 마리 물었고, 한 마리 물었고. 그렇지. 오, 아, 모래 잡았겠다. 아, 지그헤드 살려야 되는데. 아, 살렸다. 오, 깜짝이야, 씨. 아, 감당이 안 되네. 에깅대로 해야 돼. 두 마리 물어보니까 감당이 안 돼. 재밌네. 드래그을 잠가놔야지.
우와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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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두 마리. 야, 대부러지겠다. 사이즈 좋고 드랙을 풀어놓으면 안 되는구나. 세 마리, 세 마리 한번 가자. 한 마리 물었고, 한 마리 물었고, 또 두 마리. 아, 한 마리 떨어져. 우와. 전갱이 사이즈가 어제하고 하루 차이인데 이렇게 커? 야, 이러다 진짜 대부러지겠는데. 한 마리 물었고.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뛰고 난리 났다. 오, 오, 우와, 깜짝이야. 와, 전갱이 사이즈 봐라. 채비. 자, 1.4인치 화이트, 2.2인치 화이트, 1.8인치 화이트. 각각 3개를 달았어요. 3개 다 잘 물어요. 제일 많이 물고 나오는 건 1.4를 물고 나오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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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사이즈 봐라. 와. 사이즈가 다 좋네. 오, 손맛 지대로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우와. 와, 씨, 완전히 건져냈다. 사이즈 봐라. 사이즈가 좋아. 자, 한 마리 걸었고. 자, 사이즈는 다 22, 이 정도 됩니다. 우와. 야, 한 번 캐스팅 할 때 한 마리 정도는 평균 한 마리는 나오네. 오우, 씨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드랙을 잠가놨어요. 커피 하나 드실래요?
아, 커피 있어요?
저는 이걸 들고 다닙니다.
아, 그거
페트병에 그냥 타면 됩니다.
흔들어가지고.
항상
우와.
망상어 잡아왔는데 망상어가 한 뼘이 넘는다.
사이즈가
와, 망상어가, 아니, 이거 손맛 자격나야 있겠네.
뭐예요?
장난 아니었어. 나는 뭐, 무슨, 와, 새끼 난다, 새끼.
와, 무슨 배가 살려줘야 되는데 이거. 와, 알 쏜다. 이거 새끼 난다.
와,
사이즈만 하면 여기 사이즈.
우와.
엄청 빵빵하게 생겼네.
배가 완전
새끼 빠지겠다. 와, 24. 24.
24.
와, 살려줘야 돼.
가라. 와, 볼락인 줄 알았네. 아.
<laughs> 완전 저기네. 대물이다 하는데.
와.
망상어 올릴 때는 볼락같이 올리는데 아까 옆에서 망상어 망상어 했었더라. <laughs> 그러니까 망상어 잡았는데 저렇게 큰 건지 몰랐네.
노랗네.
누에가 막 이게 겨울에는 망상어 괜찮다고 망상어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.
서울 감시장.
오우 오우 새끼들. 서울감시.
오, 뭐가 크다. 뭐지? 우와. 아, 옆을 땡기 걸렸다.
아, 망상어.
교통사고 났겠네.
아, 망상어 교통사고 나빴네. 아이고. 와, 큰 대물인 줄 알았다.
이놈의 서울 감시.
망상어 날이네 오늘. 망상어가 날이네. 자, 지금 시간 11시 13분. 오늘은 엄청 피딩이 있어가지고 금방 잡았어요. 옆에 와, 이게 몇 리터죠? 6개짜리인가?
아마 그럴 거예요.
큰 거 6개짜리. 고기가 좀 잠깐 잡으셨는데 한 열댓 마리 되네요. 열댓 마리. 어우, 사이즈는 그냥 뭐 나쁘지 않고 가져갈 만한 사이즈입니다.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전갱이가 20마리 넘네요. 우와, 딱. 자, 오늘 전갱이 회를 떠가지고 먹고 나머지는 구워 먹겠습니다. 잠깐 잡았는데, 와.